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뿌리, 줄기, 잎, 열매 모두 약초로 쓰이는 우리 한방차 재료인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는 저희 홍천 이신선 농장에서 2011년도서부터 재배를 시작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수확은 그렇게 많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번식이 일반적으로 쉽지 않아서 재배는 오래 했지만 수확량이 많지 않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잔털 가시오갈피나무는 낙엽이 진 11월 초중순서부터 여러분들께 예약을 받아서 생산된 상품을 세절해서 손가락 마디 2개 정도 길이 정도로 잘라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생가시 오갈피나무를 절단해서 보내드리게 되면 종이상자를 열어서 상태를 확인하시고 손질을 하신 후에 한방차 재료로 쓰시던가 약술로 담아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홍천 이신선 농장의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잔털가시 오갈피나무가 필요하신 분이나 궁금한 내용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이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